페이스 갤러리 이스트 57번가. 넌 눈여겨보던 신인 작가의 작품들을 둘러보고 있어. 담배를 한 대 피울까 고민하는 그때 알림이 울려. 제네시스네. 아리엘 리븐 요청을 보냈어.
안녕.
안녕. 미안, 이제야 답장해요. 정신없어요.
정신 없어요?
아, 정신 없었다고요. 미안, 자동 완성. 잘 지냈어요?
예, 잘 지냈죠? 주말에 마신 게 아직도 알딸딸. 아직 직장인데 오늘도 한잔 하려고요. 벌써 브루클린 두 캔째.
오, 나도 잘 지냈어요. 난 지금 미술관 왔어요. 술 마시고 운전해서. 아, 운전은 농담.
멀리 가는 건 아니길. 만날래요? 에? 만날래요가 뭐야? 진짜. 예?
미안. <laughs> 잘못 눌렸어요. 나 좀 취했어요.
아.
지금 만날래요?
예?
안 그래도 생각 있으면, 네, 생각 있으면 내가 오라고 할까 했는데, 네.
네, 가도 돼요? 아, 그러면 제가 그쪽, 아, 오타. 제가 글로.
오라고 할까 했어요. 나 페이스에 있어요. 거기로 와요. 오고 싶으면.
완전 좋죠.
오는 거죠, 이따가?
네, 갈게요.
알겠어요.
그렇게 난 사무실에서 6번가까지 택시를 탔어. 아, 내가 미술 지식이 좀 완전 문외한이야. 와, 차 진짜 더럽게 막히네. 나는 구글에서 작가의 이름을 검색해. 중국인이네. 와, 이름 너무 어렵다. 이 위키피디아에도 안 나와.
모든 시선이 너에게 집중되는 느낌 느껴본 적 있어? 사람들이 그곳을 찾는 가장 큰 이유가 너인 것만 같은 느낌. 넌 갤러리 측에서 나온 남자 셋과 함께 있어. 아, 엄청 거들먹거린다. 도발적인 태도로 줄담배를 피우면서 시발을 입에 물고 있는 인간들.
명단에 없는 거 아는데 한 번만 좀 들여보내주세요. 아니, 아는 사람이 있어요? 애나요. 애나 모르는 사람이 여기 어디 있어요?
안에 있는 사람들이 죄다 무례해. 너네 타파스하고 코카인만 먹고 사는 여자애들 알지? 넌 이제 놀랍게도 그 남자와의 만남이 기다려져.
애나.
어, 어, 안녕.
어. <laughs> 아니요.
나 좀 취했는데. 나랑 더 취할래요?
완전 좋죠.
어, 그 러시아에서는 이틀 넘게 취한 상태를 표현하는 단어가 있어요.
뭔데요?
자포이.
사폴. <laughs> 재밌네요. <laughs> 작품 안 봐요?
보고 싶으면 봐요.
근데 여긴 이렇게 무례한 사람들이 많이 오나요?
거의. 어때요?
콘텐츠가 좋네요.
콘텐츠요?
예, 멋있어요. 페인트도 팍팍 쓰고 <laughs> 그 로스카우 느낌이 나는데요.
아, 그 로스코 얘기하는 거죠.
아, 맞다, 로스코.
<laughs> 뭐든 어때요?
여기 뭐가 적혀있네요. 내가 만약 그림을 그린다면 나는 시간의 흐름을 그릴 것이다. 그것은 내 삶의 본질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다.
음.
그렇구나.
내 생각엔 그런 것 같아요. 이 작가가 태어난 중국의 어떤 지역에서는 60세가 되면 관을 미리 장만해두고 매년 색을 덧칠한대요. 죽을 때까지.
이거 좀 섬뜩한데요?
그래요?
작품에 대해서 정말 잘하네요.
아, 아트넷에서 읽었어요. 택시 안에서.
아, 나도 구글 좀 쓸 줄 알면 좋을 텐데.
<laughs> 그거 알아요? 그쪽 좀 바보 같은데 되게 웃긴 거? 미친. 나 지금 진심이었나?
고마워요. <laughs> 아무튼 그 아트넷에서 봤다는 거죠.
네. <laughs> 아는 척하는 거 되게 쉬워요.
그러니까 이 사람의 메시지가
메멘토 모리.
그렇죠.
네가 죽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라.
자, 보이!
<laughs> 정확해요.
<laughs> 완전 잘 돼가고 있었어. 그 다음 내 멘트는 뭐였는 줄 알아? 우리 이러지 말고 밖에 나갈래요? 바 어때요? 그럼 애나는 이렇게 말해.
호텔로 가요.
미친 거 아니야. 우리 집이 삐까번쩍한 lake view인데. 당연히 가야지.
너 지금 진심이야, 진짜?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?
애나는 와인잔을 든 채로 나와 길거리를 걸었어. 마치 리아나처럼. 그리고 우린 방그라를 튼 택시를 타고 강변도로를 달리는 중 애나가 이렇게 말해.
더 크게 틀어요!
우린 비크만 호텔에 도착했어. 광풍처럼 몰아치는 사랑을 찾고 있던 건 아니지만 뭔가를 찾고 있긴 했어. 뭔가 다른 살아있음보다 더 생생한 마약 같은 어떤 거. 뭔가를 사러 가게에 가든 산책을 하든 모든 게 다 의미 있게 느껴지는 그런 거.
넌 방으로 가는 길을 생각해. 이 느낌 너무 좋다. 막 즉흥적이고 무모하고 무의미한 그런 느낌.
우리 침대에서 룸서비스 먹고 TV 봐요.
아, 귀여워.
난 사실 술에 떡이 돼서 섹스를 할 수 없는 상태였어. 그냥 이 여자를 보고 싶었어. 침대에서 얼굴을 맞대고 그녀의 모든 걸 듣고 싶었어.
게임할래요?
예.
그럼 당신이 단어나 문장을 얘기하면 내가 이어서 할게요.
아, 내가 먼저?
내가 먼저. 당신이
네.
침대
위로.
올라온
바로.
그 순간.
아, 쉼표.
어, 나는
생각했다.
이거
완전.
큰일 났다.
예.
네? 왜요? 괜찮은 문장인데. 마침표.
당신 진짜 이상한데 좋은 사람 같아요.
그건 아직 모르죠.
그렇긴 하지만 이 한 사람을 안다고 해도 과연 얼마나 알 수 있을까요?
그것도 클리셰예요. 난 당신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모르는걸요.